Welcome Las Vegas. 직진. 와. 두루두루뚜. 와, 대박. 화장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저는 지금 라스베가스입니다. 네. 호텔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진짜. 롯데월드 같아. 와, 눈싸. 숙소에 들었습니다. <laughs> 하이네켄. 블루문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셔서 오늘은 하이네켄을 좀 먹으려고요. 이거는 외국 나가서 제가 먹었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몬스터 그리고 와인, 과일. 짠! 아, <laughs> 이거 왜 안 뜯어지지? 맛있다. 나초 매운맛. 뉴욕 피곤하다. 엄청 돌아다녔어요, 지금. 그래서 나이키 신발 4개를 건졌습니다. 짜잔. 너무 배고파가지고 간단하게 이따가, 저 Gordon Ramsay 스테이크 예약했어요. 예약이 돼가지고 이따가 먹으러 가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만 먹으려고 왔어요. 토마토 스프랑 이거. 있어? 에피타이저로 빵이 나왔네요. 어렵게 Gordon Ramsay 스테이크하우스에 왔어요. 저희가 쇼핑을 너무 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지체된 거예요. 근데 다행히 들여보내주셔가지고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힘드네요. 와인. 에피타이저로 나온 빵이 어마무시하게 맛있네요. 그리고 저는 리슬링 와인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달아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도 잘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맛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입에서 그냥 녹아. 완전. 빨리 먹읍시다. 이거 찍을 때가 아니야. 지금 식사를 다 마쳤는데 계산서를 받았는데 가격이 정말 사악하네요. <laughs> 가격은 사악하지만 정말 라스베가스에 온다면 그래도 한 번쯤 꼭 먹어보면 좋을 그런 맛집입니다. 후회는 하지 않아요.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금액이 사악할 뿐. 여기는 트랜스포머에 나왔던 Hoover dam입니다. 아침 7시인가? 너무 추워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4시간, 차로 4시간에 걸쳐서 드디어 그랜드 캐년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사우스 림을 볼 건데 여기서 걸어가서 여기서 view를 본 다음에 쭉 걸어갈 거예요. 여기를 꼭 걸어가라고 방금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셔틀을 타서 visitor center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이쪽을 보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토마토 스프 햄버거 커피. 여기 엄청 추워요. 아우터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안녕. 너에게 줄 게 없어. 주면 안 된대. 네. 여기서 한 50m만 걸으면 장관이 펼쳐질 겁니다. 아, 정말 춥네요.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장관이 펼쳐지기 30초 전입니다. 지금. <laughs> 와, 이것이 그랜드 캐년인가. <gasps> 대박. 대박이다. 여기는 약시 퍼레이드. 정말 예쁘다고 꼭 가보라고 했어요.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이렇게 좀 꾸며봤습니다. 귀걸이도 이렇게 오늘 첫 게시예요, 제가. 엄청 화려하죠? 원래 Get Ready With Me 찍은 날 밖에 밤에 나갔을 때 이렇게 갈아입으려고 그랬는데 그때 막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놀고, 오늘은 지금 낮에 호텔에서 수영을 하고 오후가 됐는데요. 이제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Welcome to Walmart. 케이크. 저는 이 레드벨벳 케이크를 골랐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장을 봤습니다. 맛있겠다. 와우. 딱딱딱.
와, 거기. <laughs> 한 번 먹었을 때는 맛이 별로였거든요. 계속 먹으니까 되게 중독성 있어 이거. 괜찮. 약간 토마토 스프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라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군.
How's it going, Mr. McCall? All right, Robbie. What you got? It's tuna.
Good morning. 아침입니다. 월마트에서 바게트를 샀는데 진짜 크거든요. 1달러예요, 1달러. 진짜 너무 맛있어. 오리지널 치즈케이크를 하나 사가지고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진짜 진한 치즈 맛인데 상큼해요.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 어쨌든 그런 맛이에요. Coca-Cola 스토어. 다 안 샀지롱. 여기는 코카콜라 스토어예요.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 여기 M&M 샵인데 초콜릿 냄새가 진동해요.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
<laughs> 고구마 튀김, 감자튀김. 이건 고구마 튀김인데 고구마 튀김보다 이 소스가 더 맛있어요. 이거 물론 고구마 튀김도 맛있는데 이 소스가 진짜 한몫해요. 그리고 이건 감자튀김인데 이 소스가 뭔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케첩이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그 소스가 한몫하네.